안녕. 나는 친구들의 마음을 들어주는 다람쥐 마음이야. 오늘은 우리 친구 진우와 함께 마음이 터지기 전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
아침부터 정신이 없었어. 진우는 학교에 늦지 않으려고 급하게 준비하는 중이었지. 그런데 그만 옆에 있던 동생이 진우의 필통을 바닥에 떨어뜨렸어. 진우는 참지 못하고 소리쳤어.
아, 왜 자꾸 건드려? 짜증나게.
동생은 놀라서 말도 못하고 가만히 있었지. 진우는 가방을 메고 집을 나섰지만 마음 한구석이 점점 무거워졌어.
괜히 그랬나? 내가 너무 심했나?
학교 앞에서 진우는 마음이를 만났어. 마음이는 진우 얼굴을 보자마자 말했지.
진우야, 오늘 뭔가 속상한 일 있었어?
진우는 말없이 고개만 끄덕였어. 그 순간 마음속에서 무언가 펑 하고 터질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 수업 시간에도 진우는 멍하니 창밖만 바라봤어. 그런 진우에게 마음이가 종이와 색연필을 내밀며 말했어.
진우야, 너 마음속에 지금 감정 화산이 생긴 것 같아. 화산이 터지기 전에 그림으로 한번 그려볼래?
진우는 고개를 끄덕였어. 빨간색으로 뜨거운 분노, 검정색으로 답답한 연기, 파란색으로 미안한 마음을 그려나갔지. 금세 종이 한 장이 진우의 감정으로 가득 찼어. 마음이는 다정하게 말했어.
참는 것도 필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내 마음을 먼저 알아주는 거야. 그림처럼 말이야.
진우는 그림을 보며 조용히 숨을 들이쉬었어. 그리고 마음이 조금씩 편안해졌어. 그날 저녁, 진우는 조심스레 동생에게 다가갔어.
아침에 미안했어. 그냥 내가 화가 나 있었나 봐.
동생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고, 진우의 얼굴에는 작은 미소가 피어났어. 그날 진우는 알게 됐어. 화를 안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이 터지기 전에 나를 돌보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걸. 너도 혹시 화가 날 때가 있니? 그때는 감정 화산이 터지기 전에 조용히 마음을 그려보는 연습을 해보는 건 어때?